리옹의 코스에 하트 피자예요. 하트. 리옹의 마지막 날. 리옹에서 한복 입기 한 이렇게 저고리랑 입었어요. 생겼습니다. 리옹 4일차. 오늘은 쇼핑 day입니다. 옷은 이렇게 입고 나왔어요. 우버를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은 하트 피자 먹으러 갈 거예요. 이제 쇼핑 거리에 도착했어요. 거리가 완전 프랑스 느낌. 산드로도 있어요, 여기. 리옹에도 아페스 매장이 있어서 한번 구경 가려고 가는 중이에요. 레모네이드가 나왔어요. 저희는 이제 코스로 갑니다. 코스로. 분수가 아주 예뻐요. 리옹의 코스에 왔네요. 한번 가서 볼까요? 코스에 옷 구경하러 왔어요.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닭에 물이 나왔어요. 닭물. 여기 뭐 하트 피자 있다 해서 하트 피자 뭐 가게 이름 아 페스텔 러브 안토니오 하트 피자가 있어요. 면이 노란색인데 위에 치즈도 있고. 근데 이게 트러플 파스타인 것 같아요.
Alors, touffe, oui.
하트 shape is heart is heart 마르게리타?
Oui.
Shape is heart, but inside 마르게리타. 마르게리타. Normal one. No sauce. Merci. 그냥 이거 고기인 것 같은데. 하트 피자예요. 하트. 신기해는. 이건 트러플 파스타.
블루 치즈 아닌가? 우선 피자. 맛있다. 맛있어. 트러플 파스타. 면이 독특해요. 리옹은 이렇게 평화롭고 한적해요.
Oh.
Pour la crème, tu verras, ça c'est expliqué dans le récap, c'est une noisette, une noix, pas plus.
오, 뉴턴. <laughs> 스마트.
Vraiment pas plus. C'est rien que la crème,
Yeah, it looked like a sausage.
ça passe.
아, 핫도그.
<laughs>
Vraiment,
<laughs>
Like a hot dog.
ça, c'est un des rares trucs que j'interdis.
<laughs>
C'est tout ce qui est savon type sport, genre Adidas, Nike, peu importe, où il y a des parfums, tu sais, un peu forts dedans, parce qu'il y a de l'alcool. Ça voilà. Pour la crème, c'est vraiment pas crème hydratante, pas huile de coco, pas je sais pas quoi, c'est crème cicatrisante. C'est soit crème cicatrisante, soit crème. Sur rien, parce que tu peux.
아, 이거? <laughs> 나 좋아서인지. 사바니 이거랑 이런 거 있었는데. 사람이 갑자기 엄청 많아진 거리에 왔어요. 리옹의 광장인가 봐요. 우연히 발견 진짜. 한 20분 정도 걸으면 숙소에서 이런 거리가 나오는데 중국 음식 사람이 많네. 여기 면이 엄청 신기한 면이 있는데 녹색 면하고 이런 납작 엄청 맛있겠다. 고기, 포크, 토마토, 만두, cucumber. 이게 볶음면이랑 이게 우육탕면. 이것도 한번, 뒤에도 맛있는 거 많다. 봐봐요, 이것도. 스프인 것 같아요. Dry noodle, 야빈 라면 dry noodle? Pork, 볶음면이라는 것 같아요.
볶음면? 맛있다. 완전 맛있다. 이거 꼭 오이. 김치 맛. 이거 진짜 맵다. 진짜 맛있어요. 느낌 있는 베트남 음식점. 영화 속 같다. 이렇게 화면으로 했을 때 너무 예뻐. 이렇게 찍어도 영화. 응. 카페예요. 사람 많아. 저기가 강이다. 나왔는데 이런 이 생겼어요, 하늘에. 귀여워. 오늘은 리옹에서 세 번째 오는 음식점인데 초록색 면을 먹어볼 거예요. 너무 맛있거든요. 이 토마토 그리고 egg, beef 생면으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Blue was with beef, right?
Beef. 네. Can I get one?
Bibim? Yes, and spicy noodle.
And this tomato beef.
Okay. Épinard?
Green noodle.
Okay.
Green.
Ah, épinard. Okay. Tomate and and drink?
No.
No? Okay, cucumber and spicy.
리옹에서 내일 제네바로 넘어가는데 중간에 프랑크푸르트? 아, 프랑크푸르트 그쪽으로 갑니다. 중간에 경유해서 그리고 제네바로 넘어가는데 제네바에가 저번에 취리히로 갔었는데 거기는 도시였거든요. 근데 제네바는 자연이라 해서 기대가 됩니다. 여기가 제네바예요. 요런 느낌. 과연 물가가 엄청 비쌀지. 아하. 멕시. 우와, 엄청 신기하게 이렇게 큰 bowl에 나와요. 이렇게 이 생면, 면, 그린면. 이거는 이런 맛이고. 근데 뭔가 했던 맛은 아니고. 독특한 맛? 맛있어. 근데 내가 말한 건 토마토랑 beef랑 섞이면 이런 맛이구나.
이거 먹어.
볶음면도 나왔어요. 아, 이게 면이 안 끊어지잖아, 여기. 면 맛있는데요?
맛있어?
맛있다. 계속 먹. 매운 단계 6단계 오이 무침. 4단계 만두. 만두. 역시 맛있어. 여기 있으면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데 중식당에 가면 매운 음식, 오! 참새. 아, 참새 등장. 안녕. 참새 등장. 어머. 새들이 안 무서워해요, 사람을. <laughs> 얘 뭐 찾니? 먹을 걸 찾아? 입에 뭐 물었어. 애완용 새 같다. 오늘 리옹의 마지막 날, 이제 넘어갑니다. 오늘 제네바로 넘어가는 날인데 공항으로 한 30분 정도 가면 제네바에서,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갔다가 제네바로 넘어갑니다. 리옹은 너무 평화로운 도시였어요. 깨끗하고 사람들이 엄청 친절해요. 비행기 타러 왔어요. 짠! 바람이 엄청 부는데
리옹에서 다시
암스테르담에서 제네바로 넘어갑니다.
암스테르담으로 들어가서.
비행기 완전 크죠? 스위스는 춥습니다. 엄청 추워요.